할게. 하는 김에 할게. 1288번부터 봅시다. 야, 1288번. 야, A하고 B가 이은 선분 AB를 수직 2등분 선과 X축과 교점을 중심으로. 뭔 소리야? <laughs> 잘 봐. A하고 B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A하고 B. 근데 A가 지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고 얘는 3,6이야. 얘를 수직 이은 선분. 이 선분이 있지, 선분. 이 선분은 수직 2등분 선과, 수직 2등분 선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선과 X축의 교점. 여기가 뭐 X축에 이렇게 있겠지, X축이. 그러면 X축과 교점. 이 교점을 중심으로 하고, 오케이? 원점을 지난대. 어딘가 원점이 있어. 0,0이. 그때 이 원에 원이 있다 이거야 지금. 그러면 결국 내가 이 점만 안다면 결국 뭘 구할 수 있어? 반지름 구할 수 있으면 끝나겠네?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야, 이거 수직 이등분 이 점부터 찾아야지. 이 점은 얘하고 얘 중간값이니까 둘이 더해서 2로 나눈 거니까 1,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니까 1,2네. 네? 그러면 이거 AB 기울기부터 구해야지. 기울기. 그러면 3에서 마이너스 1 빼고 6에서 마이너스 1 빼면 얘 4분의 8이니까 얼마야? 2잖아. 그러면 이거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이 기울기지. 그러면 이 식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1 더하기 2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얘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x 더하기 2분의 2니까 더하기 2분의 5가 되겠지. 돼? 근데 y축과 만나는 이 점은, 아, x축과 만나는 건 y가 0일 때잖아. 그래서 이 점은 얼마? 5,0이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반지름은 얼마야 그냥? 얘 0,0이니까 얘 길이 5지 그냥. 그럼 원의 넓이는 얼마? 파이 r 제곱 25 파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말장난이지 그냥. 1301번 갑시다. 1301번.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clears throat> 1301번. 야, 지금 뭐야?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 k 마이너스 1x 빼기 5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은 0의 반지름 길이가 1 이하의 원을 나타날 때 실수 k가 될 수 있는 거. 그냥 반지름이잖아. 그러면 먼저 중심부터 구해. 중심. 중심에 이거의 반절의 부반대니까 반절 마이너스 k 플러스 1 y좌표 없으니까 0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그리고 r제곱 어떻게 구해? 얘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1의 제곱 0제곱은 0이지. 그리고 나서 얘를 빼주라고. 그러면 더하기 5k제곱 빼기 3k 빼기 1, 이게 r제곱이야. 네? 그러면 얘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니까 얘랑 하니까 6k제곱 마이너스 5k, 이게 r제곱이야. 근데 반지름이 1 이하잖아. 야, r이 1 이하라는 건 r제곱이 뭐야? 1 이하라는 거야. 그냥 제곱해도 1 이하가 되지. 이게 뭐야? 1 이하. 이하니까 등호 들어가야지. 당연히 0보다 커, 당연히. 됐습니까? 여기까지? 1 이하가 되는 뭐야? <clears throat> K 값 구하라 이거야. 그럼 먼저 당연 얘는 뭐 0보다 커야 돼. 당연 r제곱이니까. 그러면 먼저 얘 정리하자. 6k제곱 어디 어디?
더하기 3K 아니에요?
마이너스 2k 더하기 빼기 3k 더하기 3k? 아니야, 빼기. 이거 부반대잖아 다.
음.
돼?
음.
그러면 6k 마이너스 5k 하고 넘어니까 빼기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 근데 인수분해가 안 돼. 안 되냐? 아, 되지? 그러면 6, 1이고 여기 얼마야? 1이고 1인데 여기 마이너스 붙이면 되네. 그래서 얘는 얼마야? 6k 플러스 1 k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k의 범위는 1에서 마이너스 6분의 1 이렇게 되지. 근데 이것도 확인해줘야 되겠네. 오케이? 됐지 하나? 자, 하나 확인 더 하자. 얘 0. 그러면 얘는 k로 묶으면 6k 빼기 5는 0보다 커야 된다 이거잖아. 그러면 얘는 큰 것보다 크고 k는 6분의 5보다 크고 k는 뭐야? 결국 0보다 작다 이거네. 돼? 그러면 얘 동시에 만족해야지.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결국 얼마야? K는 동시에 만족하는 거 마이너스 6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으면서 K는 6분의 5보다 크면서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에서 될 수 있는 K값 찾아라 이거야. 얼마? K값? 얼마? 마이너스 6분의 1 있지? 답 2번. 됐습니까? 여기까지? 6분의 5는 안 되지. 등호 없잖아 여기. 됐나요? 그래서 이 조건 0, R제곱이 0보다 커야 된다는 전제 조건 깔아야 된다. 다음 1306번 갑시다. 1306번.
1306번 부에 4,2와 2,0을 지나고 y축에 접하는 두 원의 반지, 그러니까 y축에 접한다 이거야. 잘 봐. Y축에 접한다는 건 이렇게 접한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돼? 이게 되게 많다는 거야. 먼저 y축에 접한다면 얘를 a, b라고 한다면 얘 반지름이 뭐가 된다고? A가 된다고 했었지. 그래서 y축에 접하는 원은 x-a 제곱 y-b의 제곱은 a 제곱이다. 얘가 y축에 접하는 원이라고 했지. 근데 얘가 어딜 지나? 4,2와 얼마? 2,0을 지난다. 대입해. 지금부터. 얘부터 할게. 4-a의 제곱 y 2-b의 제곱은 a제곱. 식 하나 나왔지. 다음에 2,0 집어넣어. 2-a 제곱 0 집어넣어. 그럼 b제곱은 a제곱. 됐나 여기까지? 돼? 그러면 얘와 얘와 얘가 어때야 돼? 같아야지. a제곱 a제곱 없으니까. 그러면 정리할게. 얘 다 풀어낼게 지금부터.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는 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두 원의 반지름 길이. 그러면 결국 a제곱 a제곱 없어지고 b제곱 b제곱 없어지겠네. 됐나 여기까지? 돼? 어이씨, 맞지? 그리고서 얘 정리하자. 얘 4, 4 없어지고. 그러면 얘 넘어가니까 얘 이쪽으로 넘길게. 여기 넘어가면 4a 플러스 4b 4b 그리고 얘 넘어오니까 아 그냥 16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 4라는 식 하나 나오겠네. 맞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리고 뭘 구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야 잘 봐. B는 얼마? 4-a지. 맞나요 여기까지? B는 돼 안 돼? B는 4-a 제곱 됐지? 그러면 잘 봐. 이거 지워도 되지 이거. 그래서 여기에다가 대입할 거야, 내가. 얘를. 왜 A값 찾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는 2-A 제곱 B 대신에 뭐야? 4-A의 제곱 하고 A 제곱. 얘를 풀겠다 이거야, 지금부터. 얘를 여기다 대입한 거. 네? 그러면 정리한다, 다시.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고 예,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은 A제곱. 그래서 A제곱 A제곱 없어지니까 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20은 0이 되겠네. 그래서 A 마이너스 10, A 마이너스 2는 0. 아, A 값은 2 또는 얼마? 10이 되겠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반지름이 될 수 있는 건 2하고 10이네. 돼? 반지름이 A 값 있잖아. 그래서 두 근의 합이니까 그냥 12 이렇게 보면 되겠네, 그냥. 네? 다음 1308번 갑시다. 오케이. 지울게. 네? 1308번. 1308번 보면 자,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라는데 잘 봐. 마이너스 1,0이고 1,0이고 0, 루트 3. 얘는 근데 좀 쉽다. 쉬워. 잘 봐. 왜 쉽냐면 얘를 한번 찍어보면 마이너스 1이고 여기 1이고 여기 루트 3이야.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럼 얘는 뭐야? 정삼각형이지. 지금 뭐야? 정삼각형이잖아. 정삼각형의 특징 뭐야? 내심, 외심, 무게중심이 어때? 다 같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심좌표, 내심을 구하라고 하면 결국 뭐 구하면 돼? 무게중심 좌표 구하면 되는 거야. 근데 얘는 무게중심이 여기 y축 위에 있다는 건 알잖아. 그러면 얘가 2대 1이지. 그래서 이 점 좌표는 얼마야? 3분의 루트 3. 아, 0, x 0, 3분의 루트 3이지. 네? 그럼 반지름도 얼마야? 반지름도 3분의 루트 3. 그래서 얘 식은 이 원의 방정식은 x제곱 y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의 제곱. R이 얘니까 이거 제곱은 9분의 3이니까 3분의 1. 이게 내가 원한 방정식이지. 네? 근데 원래 이게 정삼각형 아니면 정말 어려워. 정삼각형 어떻게 구하는지만 알려줄게. 오케이? 정삼각형이 아닌 적이 있어. 오케이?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세점좌표 알면 좀 귀찮거든 원래. 이렇게 나와. 원래 이렇게 세점좌표가 이렇게 주면은 너희들은 뭘 구해야 되냐면 직선식부터 다 구해내야 돼. 이렇게 이 직선식을 구해. 그리고 나서 이 두 개의 직선을 이 이루는 각을 2등분하는 직선 구하는 거 했었지. 뭐야? 임의점 x, y 잡아서 얘까지 이르는 거리와 얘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다 해서 자취방정 구하는 거 있었지. 돼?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잘 봐야 돼. 얘는 그림을 되게 잘 그려야 돼. 이렇게 하잖아? 그래프 두 개 나와. 두 개 나오는데 그 중에서 그림을 잘 그려서 두 개 나온 것 중에서 이건지 이건지 확인해야 돼. 돼? 그래서 얘를 구하고 또 이거의 각 2등분 선, 2등분한 또 직선을 구해. 이렇게. 그러면 이 빨간색하고 파란색의 교점이 내심좌표야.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지금 정삼각형이어서 쉬운 거지 원래는 되게 어려운 문제야. 오케이? 그리고 항상 두 개씩 나와, 각은. 그 중에서 기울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서 문제 풀어야 돼. 그래서 얘는 좌표 평면에 그림을 잘 그려야 될 거야 아마. 오케이? 참고로 보라고 해서 나왔어. 보라고 해서 내가 말했잖아. 내심, 외심 다 나왔어. 그때 1등이 80 몇 점이었지?
수심은요?
수심도 나와. 저번에 이게 한꺼번에 다 나왔어. 그래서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1등이 80 초반이었나? 근데 이거 틀린 애들은 50도 안 나오는 애들도 수두룩했지. 그때. 다음 1316번 갑시다. 자, 1316번 보면 어려운 건 아니야. 지금 뭔 말이냐? 자, 잘 봐. 이런 거야. 원이 있어. 반지름 1짜리. 그리고 여기가 3이야. 여기가 4야. 근데 지금 뭐야? 예를 들어서 여기 위에 P가 있어. 예를 들어서 여기에 P가 있다 칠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생긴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지금. 이렇게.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여기가 Q가 되는 거지. 그럼 평행사변의 특징은 우리가 P가 여기 왔다 갔다 해. 그래, 평행사변은 어때? 대각선을 서로 2등분해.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때 지금 뭘 구하는 거야? PQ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 이거잖아. 근데 첫 번째는 뭘 구하였어? AB의 중점 M을 구해라 이거야. 생각해봐. 이 M은 변화가 있어 없어? 절대 변화가 없지. 그 M은 얘는 2, 2분의 3이 되겠지. 네? 그러면 잘 봐. PQ의 최대값은, 잘 봐. PQ의 최대값은 어떻게 따지면 돼? 결국 이거의 최대값은 PM의 최대를 구해서 곱하기 2를 하면 되고, 최소를 구해서 곱하기 2를 하면 이거의 최대 최소가 나오겠지. 왜? 이거 길이만 구할 거니까. 얘 길이. 얘 길이가 최대면 당연히 이거 두 배니까 최대. 이 길이가 최소면 이 길이가 최소가 나오겠지. 그러면 결국 이 길이의 최대 최소만 구하면 되네? 돼? 그러면 이거 지울게. 아니, 그럼 다 했어 이제. 그럼 뭐냐 하면 이거야. 원이 있어. 여기가 지금 얼마야? 2, 2분의 3이잖아. 그러면 P가 얘 위에 있을 때 최대 최소는 언제라고 했어? 중심에 2였을 때 이 점이 P일 때 얘가 최소가 되고 이 점이 뭐가 돼? 최대가 된다고 했었잖아. 그러면 원점과 얘까지 이른 거리부터 구해야지. 그러면 얘 거리 루트 4 더하기 4분의 9. 그러니까 얘는 결국 2분의 5가 나오지. 네? 그래서 지금 PM의 최대는 2분의 5에서 얼마 한 거? 더하기 반지름 1을 더한 거. 최소는 2분의 5에서 반지름 1을 뺀 게 최소지. 그래서 얘는 2분의 7이고 2분의 3인데 나는 PQ의 최대니까 곱하기 2를 하니까 얘는 얼마? 7이 되고 최소는 3이 되겠네. 네? 그다음에 7하고 3.